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큐 앤 에이 대하 출판 일본 자료 계속 말씀드리는데, 오늘은 금형의 열처리 투샷 두 가지 방법에 대한 힌트 뭐 그런 거겠죠. 자, 질문 보시면 튼튼하고 장기간 사용이 가능한 금형을 만드는 방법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답변 보시면 금형에는 냉간 금형과 열간 금형이 있습니다만 모두 열간용이라고 생각하여 열처리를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것은 금형의 피열 온도를 생각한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금형으로 작업할 때, 제조할 때 금형이, 예, 금형의 온도가 올라가겠죠. 금형 자체 온도, metal temp, metal temp라 얘기도 하죠. 온도를 생각한 결과인데요. 냉간이라고 해도요, 냉간 금형이라고 해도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는 절단 날의 온도가 상당히 높아지게 되어 사백 도에나 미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형을 열처리할 때는 우선 피열 온도 기준으로부터 뜨임 온도를 결정합니다. 여기는 피열 온도 더하기 오십 도를 뜨임 온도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통상은 오백에서 육백 도의 고온 뜨임을 수행하면 안전합니다. 뜨임 온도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cryo 처리라 해가지고 심냉 처리, 서브제로 처리 등등 이렇게 여러 가지 용어가 있는데요. 영하 백구십육 도니까 액체 질소죠. 액화 질소를 가지고 수행하는 것인데요. 예, 하는 방법은 담금질을 하신 다음에 마르텐사이트를 만든 다음에 잔류 오스테나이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영하 백구십육 도에 다시 집어넣습니다. 다시 집어넣어서 한 시간 정도로 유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뜨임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담금질 한 다음에 서브제로 처리, cryo 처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뜨임은 아까 오백에서 육백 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하면 어, 어떤 좋은 점이냐면 금형의 체질이 개선되고요. 내마모성도 올라가고 내 히트 체크성이라는, 히트 체크라는 말은 다이캐스트 금형의 표면에 거북이 등과 같은 모양의 균열이 발생되는, 금이 발생되는 뭐 그런 거겠죠. 보면 이렇게 거북이 등 것처럼 이렇게 금이 균열이 발생되는 거, 이런 것이 줄어든다는 얘기죠. 결국 고온 temper와 cryo 처리의 두 가지 포인트가 튼튼하고 장기간 사용 가능한 금형의 열처리 법입니다. 투샷 두 가지인데요. 예, 담금질 한 다음에 cryo 처리는 영하 백구십육 도. 보통 그, 어, 드라이아이스는 영하 팔십 도밖에 안 되니까 드라이아이스 하지 마시고 액화질소 하시고, 그 다음에 올려서 뜨임할 때는 고온 temper로 오백에서 육백 도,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